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고속버스 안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 승차권을 어떻게 보관하시나요? 잘 주머니 구깃구깃. 버스 안에서 이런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컵홀더 같은 경우에다가 승차권을 고정하시면 안 떨어뜨리고도 승차권이 고정이 되는 모습입니다. 우등 같은 경우는 컵홀더가 없다 보니 저렇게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반 고속에서 승차권을 잘 보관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